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. 오늘 해볼 게임 게리모드. 예, 오랜만에 게리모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가자. 자, 그래서 게리모드 할 건데요. 보시면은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어딨지? 트롤지 익스트림 이거 업데이트 됐어요. 엄청 많아졌어요. 와, 이거 엄청 많아졌어. 이거 예전에 제가 올렸던 거 기억났어요, 여러분? 한 여기 세 번째 줄인가 네 번째 줄까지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스크롤을 해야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아졌거든요. 그래서 오늘 트롤지 익스트림을 한번 업데이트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쓰리디 트롤지. 얘가 쓰리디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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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래. 아, 그래. 나를 때리는구나. <laughs> 잠깐만. 가만 있어봐. 에너지 백이고요. 이게 쓰리디야? 투디잖아. 때리면은 에너지가 오씩 다네요. 한번 때려서 에너지를 없애보자. 아, 에 그냥 쓰러졌어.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쓰리디 트롤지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자, 두 번째 거 볼게요. 이거 뭐지? 휠체어 탄 트롤지야. 어, 근데 많이 바뀌었네, 아예. 그쵸? 많이 바뀌었어. 있던 애들도 있지만 이거 처음 보는 거다, 이것도. 그쵸? 에너지 구천이고요. 에너지를, 그래, 이거를 해, 헬스 요걸로 해서 이거를 에너지를 일로 만들어서 설정을 하면은 뭐지? 에너지 없었고 쓰러졌을 때 모션도 볼 수 있겠죠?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휠체어 트롤지. 어? 오! 오, 뭐야? 오, 휠체어 트롤지 때리니까 오, 뭐야? 강력해졌어. 오. 자, 에너지를 다시 일로 해놓고 톡. 오, 아, 이번엔 없어졌다. <laughs> 오, 신기하다. 신기하죠, 여러분? 톡. 헉, 어떻게 강해지고, 강해진 거는 에너지가 구십만이네요. 얘도 다시 에너지 일로 만든 다음에 톡 해보면 푹 하면서, 오, 대박이다. 자, 다음 거 Alone House. 아, 얘는 얘, 얘 봤던 거다. 봤던 거는 넘어갈게요. 어, 이것도 처음 본 거다. 뭐야 얘 근데? <laughs> 얘 에너지가 애초에 일인데? 뭐야 이거. 산타 모자를 쓰고 있는 트롤지. 하? 오! 오, 뭐야? 오! 뭐지? 에너지가 안 나와. 에너지 무한이야 얘? 에너지 무한인가봐. 뭐지? 몰라. 없어졌어요. 네. 다음 거 볼게요. 어, 얘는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트롤지가 아니잖아. <laughs> 이거 안 볼게요. 사람 얼굴이 있어. 아, 뭐야 이거. 우와, 엄청 크다. 아, 이거 봤던 거네. 이거 봤던 거다. 이거 봤던 거예요. 제가 스킵하는 거는 이 전편에 있으니까 전편을 보시면 됩니다. 얘는 뭐야? 백룸, Backrooms Rumors, 뭐, 뭐야 이거 이름이 뭐 어떻게 된 거야? 에너지로 바꾸고 때려보겠습니다. 어? 뭐지? 얘 뭘까요? 이거 무슨 트롤지야? 낙서 트롤지인데 약간 쭉 이렇게 없어지네요. 그쵸? 네, 좋아요. 다음 것도 봅시다. 엄청 많기 때문에 종류가, 어, phase 투가 있네? 와! phase 투가 있어. 자이언트네, 자이언트. 하지만 skip. <laughs> 자이언트 보지 맙시다. phase 쓰리도 있네? 뭐야? phase 쓰리도 있어. phase 쓰리. 어? phase 쓰리는 왜 또 작아졌어? phase 쓰리 맞아? 맞는데? phase 쓰리 왜 또 작아졌대? 톡! 오! 오! 아! phase 쓰리 때리니까 phase 포 됐다. 톡! 이제 phase 파이브? 오, phase 파이브. 오! 얘도 때려볼게요. 어, 뭐야, 어, 뭐라고 써? 오, 뭐야? 어, phase 식스. 아, 이게 phase 식스구나. phase 식스가 맨 처음에 있었어, 그럼? 아, 그러네. Final phase. 아, final phase가 맨, 뭐, 맨 마지막에 있었구나. 아, 이게 마지막 phase구나. 신기하네요. 그쵸? 다음 거 볼게요. 어? 아, 이거는 저번에 봤던 거다. 저번에 봤던 건데 한번 봅시다. 톡. <laughs> 그냥 그 곰인형 트롤지예요. 얘는 뭐야? 토끼다, 토끼. 토끼, 토끼. 톡. 어, 방금 뭐, 뭔가 사진 막 나오는데? 모르겠다. 근데 이거 너무 무섭다. 없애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없애버려. 이거 완전 새빨간데? 이거 완전 빨간색인데 이거 안 볼게요. 그냥 무서울 것 같아. 이름이 뭐야? 응, 아, 그냥 안 볼래. 자, 다음 거 봅시다. 트롤지 스타 미니언이래요. 별, 별 미니언. 미니언이 뭐라고 해야 되지? 모르겠어. 어쨌든 한번 보자. 툭! 오, 오! 진짜 별이, 별이 무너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. 그쵸? 이렇게 별 모양인데? 별이 빵! 오! 진짜 별이 붕괴되는 그런 모습이야. 대박이야. 좀, 이런 좀, 이렇게 좀, 흔한 형, 흔한 방식의 트롤지는 스킵하고, 음, 좀 흔한 방식의 트롤지는 스킵하고, 좀 신기하게 생긴 것만 위주로 갑시다. 생각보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 맨 끝까지 봐야 되는데 이거 맨 끝까지 보면 한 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, 여러분. 하나하나씩 보면은. <laughs> 천천히 볼게요. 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
뭐지? 톡! 어? 톡! 어? 에너지 일인데 에너지 일로 만들었거든요? 때리니까 당근 먹더니 다시 에너지 꽉 차. 아, 얘 무적이다, 무적. 아, 무적 트롤지다, 얘. 와. 이거 없애버리면은 또 버그 걸렸고 게임 튕기는 거 아니야? 어, 아니네. 다행이다. 오. 좋아요. 자, 다음 거 보겠습니다. 얘는 뭐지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, 아, 좀 이상한데? 아, 보지 말자. 뭔가 좀 이상하니까 안 볼게요. 어! 이거 밴디 아니야? 밴디? 카툰 트롤지. 카툰 트롤지래요? 약간 밴디 느낌인데, 그쵸? 톡! 오! 오! 진짜 밴디처럼 쓰러지는데요, 여러분? 톡! 그쵸? 오! 카툰 트롤지였어요. 밴디 같이 생긴 거. 얘는 뭐야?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 트리 그런 건가? 톡! 아! 뭐야? 그냥 사라져버리네. 그리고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거는 안 볼게요. 이건 뭐야? 채, closet. 옷장이래요, 옷장. 한번 때려볼게요. 오! 오! 오, 뭐야? 뭐지? <laughs> 몰라. <laughs> 옷장이래요. 자, 그리고 이건 뭐야? 뭐야 이거? <laughs> 너무 성의 없게 만들었는데 이거? <laughs> 이거 보지 말자 그냥. 너무 성의 없다. 뭔가 좀 캐릭터성이 보이는 애들을 보자. 얘는 뭐야? 이건 뭐야? 톡. 뭔가 좀 이상하죠, 여러분? <laughs> 좀 캐릭터성이 있는 거 보자. 귀여운 거. 이거 뭐야? 엘프 트롤지, 요정 트롤지래요. 화가야? 여기에는 나무망치를 들고 있고 여기는 붓을 들고 있네요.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주는 트롤지인 것 같은데? 톡! 오! 장난감 나와. 오! 장난감 나오고 다시 부활해. 어? 이 장난, 어! 뭐야, 이거 동물의 숲이잖아. 동물의 숲. 여러분 잘 보세요. 어? 동물의 숲 벨이랑 이런 거 나오네. 그쵸? 벨이랑 장난감. 오, 뭐야, 동숲이네, 동숲. <laughs> 동물의 숲 트롤지였어. 그리고 얘네는 뭐야? 뭔가 생각하는 트롤지 약간 그런 느낌인데, 그쵸? 없어도 돼. <laughs> 약간 생각하는 트롤지였어요. 얘는 뭐야? 축제 트롤지인가봐. 톡! 아! 뭐지? 방금 맨 마지막에 만세 하면서 없어졌는데, 그쵸? 그리고 얘는 저번에 봤죠? 좋아. 좀 특별해 보이는 애를 갑시다. 포드? 아니야, 너 보지 말자. 오오오, 오. 방금 요거 이 바나나를 봤었는데 이 바나나 트롤지 봤는데 너무 무서워서 너무 무서워서 그냥 어 스킵했습니다. 다음 거 볼게요. 어, 허기워기네. 허기워기 트롤리 워기리. 이건 저번에 봤었어, 근데. 아, 맞아. 이건 좀 저번에 봤었고요. 자, 다음 거. 다음 트롤지예요. 허기워기 봤었고, 얘는 뭐야? 오리다, 오리. 오리죠, 이거. 눈, 눈, 입이네. 오리, 오리.
톡. 어? 표정이 에 하고 변하고 끝나네 그냥. <laughs> 좋아요. 다음 거 봅시다. 어, 진저브레드. 오! 진저브레드. 진저브레드 트롤지. 혹? 어? 어, 잡아먹히는 듯한 그런 모션이 나오고 끝난다. 오! 오, 진저브레드. 짭짭짭. 잡아먹히는 듯한 모션이 나오고 끝나버리네요. 그쵸? 근데 왜 자꾸 케찹이 나오는 거야? 다음 거 봅시다. 진저브레드 리더래요. 진저브레드 지휘관인가봐. 약간 잡아먹혀있다. 그리고 사탕 방패를 들고 있어. 톡! 어? 아! 진저브레드 리더를 때리니까 일반 진저브레드가 되네요. 톡! 찝찝찝 잡아먹히고. 귀엽다. 귀엽죠, 여러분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할까? 약간 쿠키런 같은데? 그쵸? 쿠키런, 쿠키런 트롤지인데 약간 느낌이? 그쵸? 예! 귀엽다. 좋아요. 자, 그리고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. Grateful God? 이거 뭐야? 신이라는데요, 신? 아, 안 보여. 어, 보인다. 오! 오! 뭐야, 이거? 트롤지 신? <laughs> 트롤지 신 쓰리디도 찍었었는데, 이건 트롤지 신 투디인가봐요? 톡! 사라지는 거는 그냥 슝 하면서 사라지네요. 그쵸? 자, 다음 거 갑시다. 해피미트. 이건 뭐야? 약간 괴물 같아. 패스. 괴물 같은 거 또 패스. 이거 뭐야? 턱! 이거 뭐지? 해골? 해골 트롤지? 머리에 왕관 같은 거 쓰고 있다. 그쵸? 한번 때려볼게요. 톡! 톡! 오! 오! 오, 뭐야, 방금 뭐야? 오, 뭐야? 뭐 샌즈 같은 게 나오는데? 누구였지? 얘였나? 다시 해볼게요, 다시. 오, 하더니 샌즈! <laughs> 뭐야? <laughs> 모르겠다. 모르겠어요. 오! 아! 이런 건 보지마. 깜빡깜빡거리는 거 저런 거 보지마. 뭐야, 얘? 얜 트롤즈도 아니잖아. <laughs> 얜 트롤즈도 아니잖아. 얘 동물이잖아, 동물. 아, 이거 안 돼. 트롤즈도 아니야. 어, 어, 음, 네. 어, 어, 잠깐 하나 편집했습니다. 중간중간 편집해야 되는 게 있어요. 수위가 너무, 너무, 수위가 너무 높아서, 네. 어, 어, 이거 뭐야. 이거 무섭게 생겼다. 너무 무섭게 생긴 거는 다 패스해야 돼, 이거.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. 궁금해 하실 것 같긴 한데, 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얘는 뭐야? 루시? 뭐야, 루시? 루시, 왜 트롤지가 된 거야? 이거 루시가 트롤지가 됐어요. 새야, 새. <laughs> 때려볼까? 톡! 예! 어? 뭐야? 루시! 루시 강아지로 변신했어. 강아지 착! 예! 어, 뭐야? <laughs> 얘는 뭐지? 이거 뭐야? 토, 토, 토끼인가? 토끼 같아, 토끼. 귀가 보니까 토끼인 것 같고, 루시가 강아지가, 새에서 강아지가 됐다가 토끼가 됐다가 짭! 아, 여기서 무적이네. 아, 이 상태로 무적이 되는 거구나, 계속. 맞다, 이거 아까 무적이었지. 아, 루시. 루시의 최종 진화 버전이었잖아. 그러면 잠깐만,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한 대씩 때려주고 이렇게 딱 때려주면은 루시 phase 원, 루시 phase 투, 루시 phase 쓰리. <laughs> 이렇게 해서 루시 phase 쓰리 되면 무적이 된다. 루시는 대박이죠, 여러분. 엄청나게 강하죠? <laughs> 좋아요. 그리고 마리오다, 마리오. 어? 마리오 트롤지 때려볼게요. 오! 오! <laughs> 오, 뭐야? 어, 어, 안 돼. 너무 무서워. 세상에, 뭐야. 살인마 마리오로 변하는데? 다시 볼게요. 이거 뭐야? 살인마 마리오야, 살인마 마리오. 뭐야? Phase 쓰리가 있네? 뭐야, 이거 엄청 무서운 거 아니야? 어! 어! 어, 너무 무서워. <laughs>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너무 공포야. 얘는 뭐야? 마인크래프트 트롤지래요. 에! 오! 떨어뜨린다, 아이템. 오! 대박인데? 톡 해놓고, 톡! 딱 떨어뜨려. <laughs> 좋아요. 어, 그리고, 자, 좀 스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스킵 많이 해서, 요거 볼까요? 얘 그거잖아. 플랜트 앤 좀비에 나오는 거 아니야? 맞죠? 플랜트 앤 좀비에 나오는 식물인데, 트롤지 머리랑 합성했네. 뿅! 아! 이렇게 조금, 이렇게 조금 삭제됐네, 그냥. <laughs> 다음 거 갈게요. 다음 거는, 이게 뭐야? 오! 스폰지밥 트롤지! 스폰지밥 트롤지. 헛! 어, 어, 뭐야. <laughs> 어, 뭐야. 조그매졌어. 뭐야, 이거. 스, 스, 스프롱밥. 스프롱밥이래요. 톡! 오, phase 투까지 있는 거네. 스프롱밥이라고 해서 phase 투까지 가고 끝나네요. 다음 거 볼게요. 이거 뭐야? 이거 약간 프나펑 모드 같은 느낌인데, 그쵸? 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약간 그런 느낌인데? 오! 없어졌어. <laughs> 좋아요. 자, 그리고 자, <laughs> 스킵 다시 한 번 더 했습니다. 여기 중간에 또 좀 무시무시한 트롤지들이 많아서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루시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네, 좀 다 편집을 했고요. 이거 볼게요. 얘 뭐야? 고양이 같기도 한데 귀가 되게 길다. 이렇게 귀가 긴 고양이가 있나? 근데 애초에 너도 트롤지가 아니잖아. 사라져. <laughs> 아니, 애초에 트롤지가 아니잖아.
그리고 이런 거 제가 사실 미리 한번 쭉 봤거든요, 이거. 그래서 계속 갑시다. 얘는 뭐야? New Discovery. 와, 뭐야? 약간 얘도 약간 외계 행성 트롤지 느낌인데? 어? 에! 그냥 한 번에 없어지네. 그리고 딴 거 보자. The New Planet. New Planet. 저번에 봤던 거야. <laughs> 어, 얘 뭐야? 외계인 트롤지다. 외계인 트롤지. 다리가 몇 개야? 톡! 그냥 사라져버리네. 그쵸? 그리고 여기 다 skip. 왜 skip하냐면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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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인하거나 너무 그런 거여서 제가 좀 skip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이제 밑에는 볼 수 있는 게 없네, 생각하니까. 밑에 다 본 거, 본 거가 아니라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트롤지를 간단하게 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사실은 음... 허기워기 어딨지? 허기워기도 있어요, 여러분. 신버전의 허기워기가 나왔는데요. 이렇게 신버전 허기워기 왜 안 움직이지? 아, 인공지능 왜 껐구나. 이 허기워기는 진짜 잡아먹히는 모션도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. 한번 잡아먹혀 볼게요, 여러분. 보세요. 허기 잡아먹어줘. 오! 이렇게 진짜 잡아먹히는 모션이 나오죠. 오, 이렇게 뛰어다니는 모션도 나오고, 지금 이제 보여드리기가 좀 힘들지만 어, 그 좁은 통로에서 앉아서 달, 앉아서 달려오는 그런 모션도 만들어져 있고, 문이 있으면 그 문을 부시는 모션도 있어! <laughs> 문을 부시는 모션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루시가 맵을 하나 만들던가 찾던가 해서 상황극을 다시 한번 찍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허기워기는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. 네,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. 오늘은 간단하게 허기워기, 허기워기가 아니라 트롤지, 트롤지 익스트림 팩 업데이트 돼가지고 네, 한번 간단하게 같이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엄청나게 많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, 전부 다 보여드리기는 힘든 점이 있었다는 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왜냐면 이게 외국, 외국 친구들이 만든 거여가지고 너무 좀, 너무 좀 잔인한 게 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다 편집, 편집, 편집해가지고 좀 귀엽고 볼만한 친구들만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. 오늘 본 친구들 트롤지 익스트림 트롤지, 어? 뭐야? 어 뭐야? 아 뭐야? 트롤지가 없었잖아. 트롤지 어디 갔어? <laughs> 나 저는 뒤에 트롤지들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없네요. 좀 귀여운 애들만 소환해. 귀엽게 생긴 애들만 소환해. 얘랑 얘랑 얘, 아니, 얘는 없어져라. 얘랑, 음, 얘랑, 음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 하고 싶은데? 누가 좋을까? 마지막은 허기워기로 하자. 아, 아, 잠깐만. 허기워기. 됐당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안녕. 뿅.